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아멘. 원자폭탄이나 원자력 발전은 모두 핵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원자폭탄은 한꺼번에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인류의 가장 두려운 무기가 되었고, 원자력 발전은 오랜 시간 많은 전기를 발전해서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좋은 에너지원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핵에너지를 사용하는데 왜 원자폭탄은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고 원자력 발전은 유익한 에너지원이 되었을까요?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핵에너지를 조절하는 탄소 제어봉이 있느냐 없느냐가 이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원자폭탄 속에는 핵분열을 조절하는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뇌관이 터지면 한꺼번에 핵분열이 일어나 순식간에 엄청난 양의 빛과 에너지가 발산됩니다. 그러면 살아있는 모든 생물은 그 자리에서 다 죽는 것입니다. 반면 원자력 발전소 안에는 탄소 제어봉이 들어있습니다. 그 탄소 제어봉을 통해 핵분열을 조금씩 조금씩 일으킵니다. 핵에너지를 통제 가능한 수준으로 조절합니다. 그래서 조절되어 나오는 핵에너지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남보다 더 크고 탁월한 능력을 소유하기 원합니다. 체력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지력이 더 컸으면 좋겠다. 금력과 권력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수많은 능력을 사모하고 갈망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큰 능력을 가졌느냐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능력을 얼마나 잘 조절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로또 복권에만 당첨되면 최고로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그램에서 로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당첨된 이후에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 추적해서 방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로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로또 복권에 당첨된 이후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도박, 빚, 마약, 가정불화, 자살과 같은 다섯 가지 수렁에 빠져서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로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당첨되지 않은 사람들의 평균 수명의 칠십 퍼센트도 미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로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당첨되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불행해지고 더 빨리 죽을까요? 그것은 남보다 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금력이 모자라서가 아닙니다. 넘쳐나는 돈을 어떻게 조절하며 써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모든 능력이 차고 넘치는 분이십니다. 원자폭탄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엄청난 능력과 에너지로 인해 망가지거나 파괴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과 에너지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조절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생각하면서 범사에 절제하고 제어하셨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무엇이든 할 수 있었지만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고 인간을 구원하는 참된 메시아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 당시 모든 능력과 에너지가 예수님께 집중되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수많은 사람들이 동서남북 사방에서 예수님께로 몰려왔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또 예수님을 향한 대중의 갈망과 기대가 엄청났습니다. 요즘 아이돌 가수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 한번 만나고 예수님 몸에 손 한번 대는 것이 사람들의 소원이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그리고 더러운 귀신들까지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하게 선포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이처럼 당시 예수님은 태풍의 눈처럼 모든 에너지가 예수님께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바리새인들과 종교인들 정도는 얼마든지 밀어버릴 수 있었고 로마 총독과 권세자들과도 충분히 대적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면 얼마든지 알렉산더 대왕처럼 세상 모든 사람을 예수님 발 아래 꿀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칠 절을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할 때 예수님은 조용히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로 물러가셨습니다. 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예수님은 밀려드는 무리들을 자기 입맛대로 선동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그들이 다치지 않도록 또 광신의 아수라장이 되지 않도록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셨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광고하는 것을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가진 능력과 에너지로 얼마든지 사람들을 선전선동해서 스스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소명을 생각하며 자신의 능력과 에너지를 조절하셨습니다. 할 수 있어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해, 또 십자가를 통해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능력을 절제하셨습니다. 범죄한 인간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 모든 것을 조절하셨습니다. 그래서 참된 구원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 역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성도는 내가 물질을 좀 가졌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물질을 쓰고 살면 안 됩니다. 내가 힘을 좀 가졌다고 해서 함부로 그 힘을 휘두르고 살면 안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해서 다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나 하는 행동입니다. 성도는 어떤 힘과 능력을 가졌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소명 안에서 내가 가진 힘과 능력을 잘 조절하고 절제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주변에 복이 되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큰 능력을 가졌어도 하나님의 뜻과 소명 안에서 그 능력이 조절되지 않으면 그 능력은 결국 마귀의 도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작은 능력을 가졌어도 하나님의 뜻과 소명 안에서 잘 조절되는 능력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값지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내가 가진 능력을 하나님의 뜻과 소명 안에서 잘 조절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체력이든지 지력이든지 금력이든지 권력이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절제하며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가장 복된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